솔직하게 말할게요. 박삐삐 이제동 100% 좋아해요. 왠 줄 아세요? 감세 카톡 공개 갑니다. 스트 오빠 혹시 경기 직관 또 언제 가시나요? 이번에 도맨 축하드리고 다음에 한번 또 응원 가고 싶은데 오빠도 간다고 하셔서 여쭤보려고 연락드렸습니다. 느낌표. 제동 오빠나 재욱 오빠한테 표 따로 물어볼 것 같은데 가는 날 있으시면 혹시 같이 가면 어떤가 해서 일단 다음 주는 리밍 두두랑 갈 듯 이렇게 왔는데 다음 주 누구냐면 JD, 이영한, 구성훈. 근데 박삐삐가 이영한, 구성훈을 응원하러 갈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면 예전에 같이 바스포드니까 응원 가러 갈 수 있다. 이게 맞죠.
헐, 도맨 ASL 진출했어? 어, 제동 오빠도 하지 않아? ASL?
근데 갑자기 트위치 간 사람이 갑자기 응원까지 온다. 그럼 도맨 때도 왔어야지.
예, 예, 아, 고맙습니다. 예.
아스날 옷을 입고 오셨네.
<laughs>
예, 1등 축하드립니다. 예, 손도 악수도 안 해주시네.
형님들 나가지마.
1등 축하드리고. 요새 저 유튜브 보니까 뭐 저 아임닭 팔 때 뭐 그분이랑도 그렇고, 아니 뭐 요새 진짜 뭐 우결이라도 하는 겁니까? 뭐 여자친구 있는 거예요? 뭐 어떻게 된 거예요? 예.
없지.
한 가지 뭐 소문으로는 박삐삐랑 뒤에서 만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박삐삐가 이게 티를 내는 것 같아.
아유. 아, 무슨 소리.
내가 보니까.
아, 무슨 소리예요.
아니 왜 걔가 좋아하는 건지.
아, 전혀 한 번도 만난 적 없고, 한 번도 뭐 그런 적 없어요.
예.
아예 접점이 없습니다.
아 그래요?
예.
그러면 제가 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
예.
박삐삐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뭐, 그냥 뭐, 좋은 사람이죠.
JD 직관 가는 건 뭔 말이야?
아 진짜 아니 거기까지 뭐만 하면 동삐삐야. 그 경기 있으신 분이 이제 JD 오빠밖에 없는 거죠.
응.
그래가지고 물어봐가지고 가게 됐다 이겁니다.
응.
해명할 데가 없어요. 해명할 데가.
아니 그래서 안 궁금하고 그 제동이 오빠 좋아 싫어?
해명해도 아무도 안 네?
제동이 오빠 좋아 싫어?
멋진 사람이죠.
그니까 좋아 싫어. 둘 중에 이제 좋아랑 싫어밖에 없어. 뭐 할 거야?
아니 이건 너무 극과 극 아닙니까?
원래 극과 극이야 인생은. 인생 뭐 아니면 도라고 하잖아. 이제 좋아 싫어.
쉽지 않은데요?
어 좋다는 소리예요.
아니 싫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.
오케이 동삐삐 존버. 바로 끊어버리기.
야, 제동이 오빠 좋아 싫어? 막 이러는 거야. 아니 좋아 싫어는 너무 극과 극이잖아. 그러니까 아니 그니까 뭐 아니 그니까 뭐 좋냐고 싫냐고 이러는 거야.
아니 그럼 해도 되겠네 언니는.
뭘?
어?
근데 웃긴 거 말해줘?
뭔데?
나 볼 줄 아는 게임이 스타밖에 없어가지고 방종하면 이제 스타 보러 가.
아 진짜로?
아 진짜 어디 방 주로 가?
어.
아 그냥 다 가! 그만해! 아니 왜냐면 바스포드 가면 이제 아는 사람이 몇 명 없잖아.
아. 많이 없지. 그치 그치 그치.
그래가지고
아니 JDD.
아 JDD. 아 내
JDD
제이두두요.
방 제 방송이요.
JDD.
아, 제
어.
제이두두
방송이요.
JD가
JDD.
방송도 가고
아니라 JDD요.
JDD 방송이요.
JDD 방 갑니다.
적으로 정변했다고요? 네?
아, 그만해!
누가요?
너는 뭐 혹시 마음에 들었던 뭐 있어? 그냥 호감. 와, 이 사람 진짜 뭐 괜찮다? 뭐 요 정도.
언니는? 여기까지.
이제동 vs 에스카.
이제동.
아! 편집해주세요, 여러분. 아시죠?
그만해!
아,
좋은 사람. 알겠습니다. 박삐삐가 JD가 이제 안타깝게 코로나 걸렸었는데 원래 안 걸렸으면 현장 가서 게임하잖아요.
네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거기 응원 오려고 했었어요.
어, 맞아, 맞아. 들었어.
예. 아니 어떻게 생각해요?
어, 뭐, 근데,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막 보고 싶어 하더라고, 실제로.
네.
경기를, ASL을.
예.
아니, 뭐, 그거를 뭐, 이렇게 그 연결되는 그런 게 없으니까, 사람이. 그래서 뭐, 제 경기 때 온다고 하더라고요.
동투부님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죠? 예. 감사합니다. 일단은 예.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죠? 예. 일단은 예.
아니, 뭐, 소개팅 해주신다면서요.
아 진짜 해줘요?
예?
방송 끄고 해줘요?
아니, 뭐, 저는 뭐, 감사하죠.
알겠습니다. 예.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면은 제가 방송 끄고 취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방송 끄고.
<laughs>
예, 방송 끄고. 방송 끄고. 왜냐 방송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제가 또 잘 알기 때문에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아, 근데 채팅에서 너 아는 여자 없잖아 이러는데요?
알겠습니다. 예. 은근히 많아요. 은근히 많습니다. 은근히 많고 또 팀장님한테 또 부탁하면 돼서. 예. 뭐 제가 하면 또 이 맨마숙 나올 수 있는데 맨마숙 나오면 갈 거잖아요. 예. 어차피 울트라는 게임에서만 보시고.
홀리 쉣.
아, 오늘 또 여성 멤버 한번 예. 김하루 씨 좀 직접 불러주세요.
하율아, 좋아라.
수상한데. 수상한데. 야, JD가 부르니까 신나가지고 어?
뭔 소리예요?